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요. 두둥.
제인지입니다.
<laughs> 야, 왜 이렇게 날라가.
아, 곱빼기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가져온 게임은요, 하이픽셀 서버에 바로 스매쉬 히어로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박수!
빠방빵빵.
<laughs> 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의 이제 PVP 실력을 돋보여줄 그런 게임인데요. <laughs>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Go go go! 2대2가 있고 그 다음에 1대1대1이 있는데 뭐 먼저 하실래요?
1대1대1.
야, 1대1대1 좋습니다. 가보죠.
아, 개인전 가죠.
야, 근데 이거 뭐야, 파티는 아래쪽으로 해야 되네. 프렌즈랑 할 거면. 야, 아래쪽 거를 클릭을 해야 되네. 오, 야, 1대1대1인가봐. 다 들어오셨어요?
우와, 이게 뭐야?
자, 이제 이거면 되면 이게 캐릭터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 마오케 같은 느낌? 그래서 이게는 살짝 그 외국에는 그게 인기가 많잖아요. 마블사 막 그런 게임들을 가져와가지고 이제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이런 걸 가져와서
우와.
잠깐만.
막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누구 죽였는데?
오, 뭐야. 얘 떨어지면 죽어요.
뭐야?
아이씨.
미안, 아니, 미안해요.
2단 점프도 됩니다. 야, 너 떨어졌는데?
옆에 안 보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안 돼.
<laughs> 슝슝.
뭐지? 어떻게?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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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아, 이런 막 기술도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날려서 싸우고 막 이러는 거예요. 오. 자. 오, 야, 제인즈 잘해, 잘해. 야, 근데 이 와중 기슈 어디 갔냐? 야, 기슈 어디 갔냐?
아니, 이거 스킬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
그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뭐야? 야, 기슈 왜 이리 잘해? 야, 누가 죽인 거야? 야, 기슈 3피나 남았어. 야, 기슈 죽여야 돼. 기슈 어디 갔냐?
아, 기수가 안 보여.
이거 스킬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
우클릭, 우클릭. 우클.
이게 있어도 뭐가 나가는 건지 모르겠어.
오. 한번 알아가면서 해봐요. 오케이, 바이. 야, 근데 기슈가 살아.
뭐야, 이거.
야, 기슈 여기 있다. 야, 기슈 여기 있다.
잡아라!
오, 오케이, 오케이. 안녕. 오케이. 자, 스페셜 공격이 있는데, 자, 이러면은 요거 벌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내려찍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내려찍는 그런 거 있는데, 자, 뭐 이런 식으로.
가라! 박부대!
오, 뭐야, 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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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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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오, 잠깐만. 저 위험해요.
야, 나 혼자 죽었어.
저거 궁극기인데. <laughs> 뭐야. 아, 진쿠백 죽었네. Game over. 잠깐만, 스폰 됐다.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이거 먹으면은 무조건 그게 찹니다. 궁이 차서. 그래서 자, 오케이!
뭐야, 이거?
다 날라가라! 오케이, 슝. 오케이.
헤이!
나 벽에 껴가지고 살고 있어. 야, 나 벽에 껴서 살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기 살아있는데. <laughs> 기시 어디 갔냐? 오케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벽에 껴가지고 사망했어. 야, 기슈 아직 그래도 피가 3이야. 야, 잠시만, 기슈 잡아야 된다. 제인지 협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제인지 어디, 야, 제인지 뭐야? 왜 나 쏠라 해? 나, 아, 기슈인가? 아니구나.
귀신이야. 아니, 진짜.
기슈 어디 갔냐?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기슈 어디 갔어? 기슈 어디 갔어?
난 봤다.
죽었어.
왜?
난 봤다.
나 때문이야?
죽었어, 나.
아니, 자살했어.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나, 어차피 나 한 대 때리면 죽었어.
아, 진짜?
나 피가 그지였어.
뭐야? 깜짝아. 잠깐만, 이거 어디 갔냐, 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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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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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쿠키몬스터 나와라! 오, 야, 저 궁 썼다!
가라!
오케이.
계란 부대!
위험해, 위험해. 난 빼야지. 어디 갔어? 기슈 어디 갔냐? 야, 기슈야, 내려가. 안 돼! 나 죽는다! <laughs> 야, 그래도 기슈는 죽였다. 뭐야, 기슈 살았어? 뭐야? 와, 뭐야? 야, 쿠키몬스터로 완전 잘하는데? 와, 완전 잘해. 아, 야, 쟤 숨어 있었네, 계속, 아까부터.
양아치야, 저거 양아치.
와, 뭐야? 와, 저 뭐야? 신기하다. 와, 와, 야, 저거 짱 좋아. 저거 해야겠다.
진짜 양아치다.
야, 저거 해야겠다. 야, 와, 저거 짱 좋다. 헐. 야, 완전 좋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들? 와, 완전 잘하는데?
나도 뭔가 하고 싶어.
한번 해보죠. 이게 맵이 계속 바뀌어서 재밌을 거예요. 가보자!
와, 나 이 맵 처음 본다.
자, 이번엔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오.
<laughs> 저도 이번에 쿠키몬스터 했거든요. <laughs>
헐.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제 이걸 스킬 써가면서 막 이제 2단 점프하면서 전략적으로 이제 상대 밀치고 이러는 게임이에요. 그 옛날에 혹시 그거 아세요? 그 닌텐도 위나 아니면은 닌텐도에 있는 그 스매시 히어로 브라더스?
아, 알죠.
네, 그런 게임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벽으로 튕겨나가고 막 이런 게 있어요. 막 그런 게 있는데 튕겨져 나가면은 엄청 웃기게 튕겨져 나가요. 이거 기술을 한 번도 안 써봐서 이게 뭔지 모르겠네? 벌크가 기술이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야, 뭐야. 오, 와, 원거리 기술 있어. 야, 누구냐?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벌크 누구야? 오, 죽었어요?
아니, 이거 근데 님들 막 날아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2단 점프, 그냥 점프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
네. 점프 두 번 하면 점프해집니다. 그 아래쪽에 뜨실 텐데.
아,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렇게.
뭐 1, 2번에 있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1, 2번, 3, 4번, 3번에 있는 건 그 궁극기고 1, 2번이 기술 같은 거예요.
아, 그냥 마우스 이렇게 올려놓으면.
네, 자동으로 써지는 그런 거예요. 아, 잘 가요? 오케이. 아, 내가 또 진코백 죽였다.
아니, 알려주는 게 너무 늦잖아요.
잠깐만, 기슈, 기슈. 기슈냐, 누구냐, 저거? 기슈구나. 기슈 배트맨 했네? 아, 뭐야. 자, 오케이. 아, 맞아. 저 배트맨이 좋은 게 하나가 있어. 저 도망가기 완전 좋아. 케이크 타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기슈?
잠깐만, 떨어졌다.
오케이! 아, 기슈. 기슈 또 죽었네. 오케이. 아, 저 벌써 궁 찼어요, 또.
아님, 아님.
아, 님이 죽은 거야?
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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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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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치열한 싸움인데, 아, 진쿠백만 못 싸우겠네? 케이크 타임! 잘 가라, 제인즈! 아, 뭐야, 제인즈.
어림없지. 아, 왜 안 날아져? <laughs>
<laughs> 오케이! You killed the 제인즈. 아, 제인즈 또 협동해야 될 것 같아. 뭐야? 진쿠백 살아났는데? 코백아, 너 뭐야?
예? 몰라, 나 지금 벽에 껴있거든요.
예토 전쟁했냐? <laughs>
이게 터졌네.
와, 뭐야. 엄청 대단한 녀석이네. 예토 전쟁까지 하고.
<laughs> 당신들은 나를 못 죽이더라.
미나토세요? 오케이! 제인즈! 파이팅! <laughs> 자, 이제 남은 건 기슈뿐이군. 기슈 어디냐? <laughs> 뭐야, 벽에 껴있다던 코백이는 어디 갔냐? 저기 있다.
벽에 껴, 아, 진짜 지하 쪽에 껴있어요.
아, 진짜? 야, 널 죽이러 갈까 그냥? 잠깐만, 잠깐만, 뒤에 궁 날라온다, 뒤에 궁 날라온다, 뒤에 궁각이다, 궁각이다, 배트맨 궁각이다. <laughs> 궁각이다, 어서 피해! <laughs> 오케이. 자, 가라! 오케이, 케이크 난사. 자, 서, 도마하고, 자, 케이크 난사. 오케이. 오, 오, 위험했다. 오. 오케이, 케이크 타임! 오, 오케이. 오케이! 뭐야, 기준 안 죽었어, 아직도? 잠깐만, 이러면은, 어떻게 잡아야 되지? 뭐야! 아씨! 기주가 날 잡았어.
엥?
이럴 수가. 뭐야, 안 죽으셨어요, 코백님?
안녕하세요?
코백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올라오셨어요?
예.
그럼 죽으셔야지.
너무하시네.
잘 가야지. 코베이 잘 가야지.
야!
코베이 어디 갔어?
여기 있어.
뭐야? 여기 있네, 기슈는? 기슈 잘 가라. See you again. 뭐야?
죽어라, 죽어라.
와, 뭐야?
야야야야. 오오.
오, 잘해, 잘해.
오오오.
잘해, 잘해.
뭐야, 뭐야, 어딨어?
잘해, 잘해.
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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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맨.
오오. 죽어라. 뭐야? 아, 기슈님 아직 안 죽었어?
야, 기슈. 야, 기슈 너무 세. 야, 기슈 못 이겨. 저 뭐야, 기슈 왜 이리 잘해. 기슈야, 기슈야. 기슈야. 너 에임이 무슨 너 핵 에임 썼냐? <laughs>
Prepare for the
안 돼, 안 돼, 궁 쓴다, 궁 쓴다. 아! 야, 진짜 완전 잘한다. 와. 야, 기슈 한번 박수 쳐주자. 와, 2연속 우승했는데? 에메랄드로 바꿀 수 있어요. 벌크나 이런 거. 이렇게 막 세트 히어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저는 배트맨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슈가 배트맨 해가지고 이겼으니까. 야, 이렇게 파트너를 바꿔다닐 수 있어요. 옆에 보시면은 카메라맨 있는 거 보이세요? 지금 사라졌는데 막 돌아다니는 카메라맨이 있어요.
어, 진짜요?
네. 오, 뭐야. 오. 쟤 이제 마이크 꺼놓고 있는 거 아니야 또? <laughs> 마이크 안 들리는데? 오케이, 타임 해드림.
어, 그러네?
<laughs> 자, 슝.
<laughs>
자, 어디 있나, 진코백. 진코백을 처리해야겠어.
나를 왜 찾아요?
<laughs>
어, 깜짝아, 배트맨.
나지롱. 우와, 야, 벌크 2명이야. 어, 제인즈 죽나?
죽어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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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도 죽었어!
아. <laughs>
야, 기슈 죽여야 돼. 기슈가 제일 우리의 단점, 야, 가장 센 놈이야. 저거 연승 깨야 돼. 우리 기슈 먼저 노리죠, 여러분들. 기슈 옆쪽에 있다, 옆쪽에 있다, 옆쪽에 있다.
어? 야, 기슈 먼저 잡자.
오케이. 기슈 저쪽 날아간다, 기슈. <laughs> 오케이.
아, 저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트럭 던지기! 어, 미안.
<laughs> 트럭 던지기래.
어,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져. 어딨냐, 어딨냐?
트럭 던지기!
슝.
나만 배트맨, 뭐야 이거?
저기 날아간다. 저기, 저기, 저기. 닭. 야, 왜 날 쳐? 야!
님 배트맨.
야!
<laughs>
너 나와, 진코베. 야!
아니, 아까 귀신님 배트맨이었잖아.
너 나와. 야, 너 나와. 안 됐다. 너 죽인다.
헷갈릴 수도 있지, 사람이.
난 널 죽여야겠다.
어우, 너무해, 너무해. 사람이 실수로 살인할 수도 있지.
야, 뭐야. 얜 또 왜 날 죽이고 있어, 또. 안 되겠다. 어디 갔냐.
저거 뭐야?
궁이다 임마.
야! 저거 뭐야? 양, 앙. 예, 잠깐만.
뭐야, 왜 이래?
나 붙었어. 잠깐만.
왜? 오케이. 아, 좋았어. 친구 왜 죽었냐? 설마 죽었냐?
죽었다. 아니, 내가 자살했어. 저 뭐야, 저거 날아다니는 거.
이게 배트맨 궁힘.
<laughs> 뭔 효과야, 저게.
저거 날라오면서 알아서 자동 공격함.
트럭 던지기!
야, 뭐야, 왜 날 죽일래?
트럭 던지기!
이런 거구나, 스킬이. 아.
오케이. 야, 기슈 먼저 죽여야 돼.
트럭 던지기!
기슈, 기슈, 기슈. 기슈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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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슈 궁 썼다! 오케이, 오케이.
다 죽이고 싶은데 죽일 수가 없어.
이럴 수가야. 너 아까부터 날 때리는데? 뭐야? 저 닭 뭐야, 저거.
오, 죽였다, 죽였다. 에잉, 설망.
기슈 죽었어?
앙! 오.
<laughs> 뭐야? 야! 야, 코베가!
왜요?
너가 제인즈 죽인 거 같은데?
아, 너무해.
내가? 나 한 대도 저쪽으로 뭐 한 게 없는데?
나쁜 놈아. 야, 나쁜 놈아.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어, 제인즈한테.
내가 뭘 한 게 없는데?
안 되겠다. 너 나한테 좀 맞자.
어디 숨어 있어?
너 좀 맞자. 뭐야, 나 왜 죽어!
나이스 기슈. 나이스 했고.
아, 나 왜 어이없네. 저 먹어, 제인즈. 저거 먹어. 저 먹어.
잠깐만, 잠깐만!
제인즈 개멍청하네.
맞다.
엥?
아, 잘못 썼어, 나 궁.
<laughs> 제인즈 자살했어. 제인즈 자살했어.
잘못 썼어, 궁을.
와.
아, 진짜 궁 어이없게 썼네.
오, 뭐야. 오케이, 진코백 궁 썼다.
아니, 야, 나 저기 저 사람 때리고 싶어. 아, 때리고 싶다.
<laughs>
어이, 깜짝. 쳤어.
자, 과연 승자는?
아, 야!
오, 야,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laughs> 오케이, 야, 지금 야, 근데 피 1 남았는데, 야, 기슈를 어떻게 피 2밖에 안, 2나 남았냐? 기슈 좀 죽여라.
아니, 저거 사거리가 야.
야, 기슈 좀 잡아라, 야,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기슈 잡아, 기슈. 싸우지 말고 둘이.
죽여라!
싸우지 말고 둘이 잡아라.
어잉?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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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진짜 멍청하다.
에? 다들 어딨냐?
와, 어떻게 저렇게 멍청할 수 있지? <laughs> 아, 야, 근데 지금 뭐 내가 봤을 때는 기주가 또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도 그럴 것 같아.
오, 둘이 협동을 해야 돼요.
아이고, 맞히지 마, 맞히지 마, 맞히지 마로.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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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오, 기주 날렸다. 자, 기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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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있다.
저긴데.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오!
어딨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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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저긴데, 저긴데, 저긴데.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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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와, 야, 진짜 엄청 잘 살아남는다. 어!
어허!
기주 떨어졌다!
에행.
<laughs> 발 디딜 곳을 잘못 찾으셨네요. 야, 누가 이길라나?
아, 스매시 썼는데.
와, 진짜 모르겠네. 자, 크리스탈, 크리스탈. 과연 크리스탈.
아, 앙, 기모띠.
아, 먹어버렸네. 어?
아, 오오오오.
오! 오! 오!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궁 쏘놓자.
이와중 기슈 어디 있냐? 이와중 기슈 어디 갔냐? 기슈가 사라졌는데? 둘이 싸울 게 아니야. 지금 기슈를 찾아야 된다니까?
아, 기시하고 저거 숨어있어.
저기요. <laughs> 기슈 어딨어? 야, 기슈 남자답게 배틀을 해.
이보다 킬따람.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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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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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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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중앙 있다, 중앙, 중앙 쪽? 기슈 죽었다!
어이, 멍청해.
와! 인성이래. 인생이라 적은 거야? 아, 인생. <laughs> 자, 지금 현재 이제 1대1 남은 상황. 과연 둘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승자 확인해 보시죠.
아, 내가 죽여줄게요.
<laughs>
일로 오세요.
자, 그래도 연승 깨졌죠? 아, 와, 5kill 했어.
떴는데.
와, 진코베 5kill 했어.
야!
야, 이거 완전 거의, 어? 와, 대단한데? 에이스인데? 아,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진행해본, 하이픽셀에서 진행해본 우리 뭐지게? 스매시 히어로즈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근데 여기 뭐 168 레벨 up하신 분도 있고 상당히 막 많네요. <laughs> 야, 고수분들이, 숨겨진 고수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 서버가 플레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에다가 제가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 서버 주소 여러분들 1.10.2 버전, 뭐 최신 버전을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빠빠시. 오.